안녕하세요. 인간 강민영의 강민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일상들의 영상과 함께 중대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혹시 저번 영상을 기억하시나요? 여기서 나오던 음원 준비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아예 새로운 노래를 쓸 예정이며 중단한 노래는 공부하면서 천천히 수정해볼 생각입니다. 중단하게 된 여러 가지 이유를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취향이 없다입니다. 사람들은 제게 좋아하는 장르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저는 없다라고 답합니다. 예대 마지막 학기 전공 교수님은 제게 좋아하는 장르 없이 음악을 하는 게 신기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음악하는 친구들은 좋아하는 장르와 아티스트가 확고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제 귀에 듣기 좋은 음악들을 장르 편견 없이 좋아하는 편인데 그 많은 장르 중에서 잘할 수 있는, 어울리는 장르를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사람들의 말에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인데 이번 음원 작업 중에도 선생님이 준 아이디어가 곡의 장르가 되었고 그 이상의 발전과 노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게 필요한 건 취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설명할 수 없다입니다. 아티스트들은 자신의 곡을 설명할 수 있고 흔히 디렉팅을 할 수 있습니다. 표현하고자 하는 장르에 대한 이해가 있고 장르에 따른 악기의 연주법에 대한 어느 정도 설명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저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장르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결국 닿기를 원한 목표가 명확하지 않으니 아무런 설명을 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해하기까지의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예 없는 선택을 함으로 다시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 세 번째, 확고함이 없다입니다. 이건 첫 번째 이유랑 비슷한 결인데요. 취향이 없다 보니 이번 음원에 대해 확고하게 그려놓은 기준이나 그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가사의 큰 내용과 생각해둔 분위기는 있지만 그것을 끝까지 밀고 나갈 저만의 확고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만의 고집이 정말로 생겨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고민이 없다입니다. 이렇게 하면 멜로디가 예쁘게 나올까? 어떤 반주가 멜로디를 살리며 진행될 수 있을까? 멜로디랑 코드랑 부딪히는데 어떤 걸 수정할까? 악기는 뭘 쓸까? 진행을 어떻게 할까? 고조되는 느낌을 어떤 식으로 살릴까? 감정선은 어떻게 끌고 갈까 등 수많은 고민들을 적당한 선에서 했고 만족했습니다. 적당히 좋은 게 좋다는 저의 태도는 역시나 빛을 발했고 음원을 중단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음원은 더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작업할 예정입니다. 만들어 놓은 음원 또한 공부하면서 계속 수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최근 건반 그룹 레슨 8주 과정을 받고 있는데 고민하다가 선생님과 같이 레슨 받는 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피드백입니다. 선생님은 제게 고민한 흔적이 없어. 중음역대가 매력적인데 왜 고음을 하려고 그러니? 단점만 드러난 노래야 라고 피드백을 해주셨고 빌리 아일리시라는 힌트도 주셨습니다. 레슨생분들은 너무 좋다. 중간에 간주 부분이 너무 긴 것 같다. 꼭 잘해서 음원 사이트에서 들을 수 있으면 좋겠다. 뒷부분에서 목소리의 매력이 잘 살지 않은 것 같다 라고 말해주셨습니다. 너무 부끄럽지만 좋은 시간이었고 좋은 자극이었습니다. 준비한 과정들이 아쉽지만 일상을 살아가면서 음악을 매순간 즐기면서 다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몸 건강, 마음 건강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올려야지. 강민영 씨 무슨 일이시죠?
쥐가 났어요 지금.
그러게 이런 거 유튜브에 올려야지.
됐어 됐어 일어나.
네, 빨리 찍어. 야, 너 컨텐츠 중에 가장 역동적인 표정이야.
빨리 가 빨리.